책임자 처벌이 제대로 되고 진상규명이 제대로 되어서 이 찬란한 봄을 좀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바람으로 저희 함께 노래하고 보탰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 바람마다 소리가 있기를, 그 바람마다 춤이 있기를, 그 바람마다 바람이 있기를. 천개의 바람. 그 바람마다 소리가 있기를, 그 바람마다 춤이 있기를, 그 바람마다 바람이 있기를.
청개바람.
네, 다시 봄이 왔고 지금 여기 진양호 습지원인데 잠깐 돌아보니까 흰 제비꽃도 만발하고 그 수양버들이 엄청 많이 지금 연두빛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그랬죠. 우리 세월호를 탔던 아이들이. 그 곁을 지금 지킨다고 우리가 함께 하고 있고, 내일 바로 이제 6년이 되는 4월 16일입니다. 그러나 변한 게 없죠. 그래서 우리 함께 아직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세월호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
아무도 슬프지 않도록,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, 아무도 두렵지 않도록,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. 저 바다 사람들 오늘도 말없이 무거운 수레를 이끌고 가네요. 저 많은 사연들 그 많은 의무들 어찌 다 이고 지고 가시려나. 오늘 그대 반짝이는 별을 보거든 거기 누가 사는지 한번 물어봐요. 오늘 그대 잠 못 드는 밤이 오거든 나는 누구일까 한번 생각해봐요. 아무도 슬프지 않도록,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, 아무도 두렵지 않도록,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.
오늘들의 반짝이는 별을 보거든 거기 누가 사는지 한번 물어봐요. 우리들의 잠 못 드는 밤이 오거든 나는 누구일까 한번 생각해봐요. 아무도 슬프지 않도록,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, 아무도 두렵지 않도록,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, 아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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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내지 않도록, 아무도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, 고통받지 않도록, 고통받지 않도록, 고통받지 않도록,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.